여러분, 매달 나오는 전기요금 고지서 그냥 내기만 하셨나요? 혹시 내가 아낀 만큼 현금으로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오늘은 바로 그 방법, 전기요금을 돈으로 바꾸는 아주 스마트한 비법, 에너지 캐시백에 대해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실제로 이 제도를 이용해 본 한 분이 이런 후기를 남기셨어요. 아니, 그냥 신청만 했는데 전기요금이 줄었다고요? 와, 이거 진짜 마법 같은 일 아닌가요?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걸까요? 네, 이 마법의 비밀은요, 바로 정부가 시행하고 있는 아주 특별한 제도 덕분입니다. 그 핵심 원리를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 제도의 이름이 바로 에너지 캐시백입니다. 대체 이게 뭐냐고요? 이름만 들어서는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 원리는 생각보다 아주 간단합니다. 에너지 캐시백이란 바로 이런 거예요. 우리 집이 지난 이 년 동안 똑같은 달에 썼던 전기량의 평균값이 있겠죠. 그것보다 이번 달에 전기를 덜 쓰면 그 아낀 만큼을 정부가 현금처럼 쓸 수 있는 혜택으로 돌려주는 겁니다. 일종의 착한 절약 습관에 대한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 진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헷갈려 하시거든요. 신청만 하면 자동으로 할인이 되겠지? 이건 절대 아니라는 거. 핵심은 바로 절약입니다. 내가 실제로 전기를 아껴야만 캐시백이 생긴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다시 한번 강조할게요. 이 제도는 에너지를 덜 쓰는 만큼 보상을 받는 아주 합리적인 구조예요. 그럼 이제 궁금하시죠? 얼마나 덜 써야 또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는 걸까요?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돌려받을 수 있는지 이게 제일 궁금하시죠? 캐시백 계산법 생각보다 되게 간단해요. 제가 실제 한 가정의 사례를 보면서 직접 계산해 드릴게요. 자, 여기 한 집이 있습니다. 이 집에 지난 이 년간 유월 평균 전기 사용량이 백칠십팔 킬로와트시였어요. 이게 바로 캐시백 계산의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올해 유월 이 집은 백오십이 킬로와트시를 사용했네요. 어때요? 기준보다 확실히 줄었죠? 계산해보면 무려 이십육 킬로와트시나 아낀 거예요.
이 아낀 양을 비율로 따져보면 약 십사 점 육 퍼센트를 절약한 셈이 되는데요. 바로 이 절감률이 우리가 얼마를 돌려받을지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자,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되게 간단하죠? 아낀 비율, 즉 절감률이 높으면 높을수록 일 킬로와트시당 더 많은 돈을 쳐주는 거예요. 그럼 아까 십사 점 육 퍼센트는 어디에 해당할까요? 네, 맞습니다. 바로 여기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사이 구간, 킬로와트시당 팔십 원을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최종 계산 들어갑니다. 아낀 전기량 이십육 킬로와트의 C에다가 구간 단가 팔십 원을 곱하면 짜잔! 총 이천팔십 원이 나왔습니다. 이 돈이 다음 달 전기요금에서 고스란히 깎여서 나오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쏠쏠하지 않나요? 와, 나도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 지금 딱 드시죠? 좋습니다. 신청 방법은요, 정말 깜짝 놀랄 만큼 간단해요. 딱 세 단계면 끝납니다. 먼저 인터넷이나 스마트폰으로 한전온에 접속하시고요. 그 다음엔 우리 집 전기요금 고지서에 적힌 고객번호 있죠. 그걸로 본인 인증 한번 하고 마지막으로 간단한 정보 몇 가지만 입력하면 신청 끝! 진짜 삼 분도 안 걸릴걸요?
혹시 온라인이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화기 들고 국번 없이 일이삼으로 전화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신분증 챙겨서 가까운 한전 사무소에 직접 가셔도 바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누가 신청할 수 있냐고요? 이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일단 주택용 전기를 쓰는 집이면 누구나 가능해요. 그리고 당연히 그 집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가족 구성원이어야겠죠. 마지막으로 비교할 데이터가 있어야 하니까 최소 일 년치 전기 사용 기록은 있어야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러분이 진짜 에너지 캐시백 전문가가 되기 위한 마지막 관문. 자주 헷갈리시는 것들이랑 캐시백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진짜 꿀팁까지 제가 싹 다 알려드릴게요.
이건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두세요. 먼저 캐시백은 이번 달에 아끼면 다음 달 요금에서 빠지는 방식이고요. 그리고 이사 가면 고객번호가 바뀌니까 반드시 새로 신청해야 한다는 거. 제일 중요한 건데요. 신청 안 하고 혼자 열심히 아껴봤자 혜택은 영 원입니다. 꼭 먼저 신청하세요. 아, 그리고 기존에 다른 전기요금 할인받고 계신 분들 있죠? 그거랑 중복으로 또 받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정말 좋은 소식이죠.
그럼 도대체 어떻게 해야 전기를 아낄 수 있을까요? 사실 어려운 거 없어요. 여름에 에어컨 온도 이십육 도 이상으로 맞추는 거, 그리고 안 쓰는 가전제품 플러그는 그냥 뽑아두는 거, 이런 작은 습관이 정말 크고요. 이왕이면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 쓰는 게 좋겠죠. 특히 아까 말씀드린 한전ON 앱으로 실시간 사용량을 계속 체크하면 관리하기가 훨씬 쉬워져요.
이게 그냥 좋은 제도다 하고 끝나는 게 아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에서 무려 백오십오만 가구가 이 에너지 캐시백에 참여하고 있어요. 이건 뭐냐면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이걸로 쏠쏠하게 혜택을 보고 있다는 확실한 증거인 셈이죠.
자, 이제 여러분 차례입니다. 과연 우리 집은 매달 얼마의 전기요금을 돌려받을 수 있을까요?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한번 신청해보세요. 그리고 절약을 시작해서 그 답을 직접 확인해보시면 어떨까요? 작은 실천 하나가 우리 집 통장에는 기쁨을 주고 우리 지구에는 건강을 선물해 줄 겁니다.